안녕하십니까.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됩니다. 그 지난주에서 오늘 할 동작은 어, The Whip Throwaway라는 동작, 같은 연결성 있는 동작 오늘 또 그걸로 하는 걸 하고, 어, 이제 좋은 소식이 드디어 날아왔습니다. 십이월 달부터 아마 특별한 변화가 없으면 어, 우리 그 수업이 좀 축소되더라도 문화센터가 조금 이제 재개될 것 같으니까 이제는 더 이상, 더 이상 번복이 안 되고 계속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음, 지난 시간에 이어서 새로운 동작 The Whip Throwaway라는 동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 Whip Throwaway라는 동작, whip이라는 동작은 회전, throwaway는 보내다는 동작입니다. 그러면 동작이 두 개가 모여서 하나가 되는 동작인데, 이 동작을 천천히 남자 동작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회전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는 동작, whip, whip이라는 동작은 회전. 자, 여기서 one, two, three, four. Whip이라는 동작 단순히 하나, 둘, 이게 whip입니다. Three, four. 이래놓고 여기서 다시 보내는 동작. One, two, three, four, three, four. 이게 The Whip Throwaway라는 동작. 다시 이게 회전은 뭐 예를 들어서 상황에 따라 삼백육십 도까지는 못 돌려. 거의 한 이백칠십 도 정도 아니면 백팔십 도 정도 정해진 룰은 있는데 이렇게 그렇게 하면, 왜냐 그러면은 이거를 공식에 맞춰놓고 하면은 못 따라옵니다. 그러니까 회전은 한 백팔십 도에서 한 삼백육십 도까지는 안 돌고, 그거는 상황에 따라 거의 한 백팔십 도까지 도신다고 생각하면 딱 될 겁니다. 다시 one, two, three, four. 걷고 걷고 이렇게 돼요. 그럼 여기서 다시 여자를 왼쪽으로 보내요. 오른쪽에 있는 여자를 왼쪽으로 다시 보내는데, 보내는 동작이 throwaway입니다. One, two, three, four, three, 이런 동작입니다. 이 동작 다시. 지금 항상 이거는 지금 커플 둘이서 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자, 안고 도는 동작 다음시간에 이제 십 번까지 정리해서 선생님하고 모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천천히 one, two, three, four. 오른발 걷고 걷고 오른쪽으로 three, four. 이렇게 하고 나면은 백팔십 도 회전이 됩니다. 그 다음 저 여자, 여자가 남자 오른쪽에, 오른쪽에 있는 여자를 왼쪽으로 보냅니다. One, two, three, four, three, four. 자, 이게 남자 동작. 자, 이제는 여자 동작을 한번 해봅니다. 여자 동작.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발만 바뀝니다. 발만. 그럼 남자가 리드하는데 따라갑니다.
One, two, three, four. 걷고 걷고 three, four. 그럼 여기서 one, two, three, four, three, four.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다시. 자, 다시 여기서 one, two, three, four. 걷고 걷고 three, four. 여기서 one, two, three, four, three, four. 다시. 이게 그냥 보면은 잘 모르는데 남자 여자 딱 만나서 아, 이해가 다시 한 번 더. One, two, three. 남자를 따라갑니다. 걷고 걷고 three, four. 여기서 왜 여자가 지금 이렇게 마주보고 여자는 구십 도 회전을 하게 되는 one, two, three, four, three, four. 아까 남자하고 위치는 똑같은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발. 남자는 위 발 항상 발이 잘 보신다. One, two, three, four. 오른발이 왼발 뒤로 빠집니다. 걷고 걷고 three, four. 그 다음 이제 보내줄 때는 거의 제자리. One, two, three, four. 제자리 three, four. 이렇게. 이렇게. 다음 여자. 남자 발이 바깥으로 돌면 여자 발은 안쪽으로 돕니다. 안쪽으로. 그러면 아까 남자가 오른발이 뒤로 갔으면 이번에는 여자는 오른발이 왼발이 안쪽으로 갑니다. One, two, three, four. 왼발이 안쪽으로. 걷고 걷고 three, four. 그 다음 여기서 구십 도. One, two, 사선, 사선. 사이드로 살짝 살짝. 다시. 남자와 여자와 발이 바뀌어야 되는 이유, 같은 발이 갔을 때는 부딪힙니다. 그래서 항상 남자는 거의, 거의 앞으로 가는 동작이 오십 킬로그램 중에 한두 개 외에는 다 무조건 뒤로. 무조건. 여자는 무조건 안쪽으로. 남자 발이 오른쪽이 뒤로, 여자는 왼발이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서로 교차가 딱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여자 발 다시 볼게요. 여자는 one two가 오른발이잖아요. 그죠? 오른발 one, two 회전 위 three, four. 지금부터 whip입니다. 왼발 걷고 걷고 그대로 three, four. 여기서 구십 도 좀 이렇게 one, two, three, four, three, four. 여기 여자 스텝. 다시 남자 한번 더 복습할게요. 남자는 오른발 뒤로 one, two, three, four 위 걷고 걷고 three, four. 이렇게. 자, 남자가 발을, 첫 발을 어떻게 꼬았느냐에 따라 갖고 회전량이 크고 적고가 결정됩니다. 이렇게 one, two, three, four. 여기서 내가 많이 꼬으면은 많이 들어. 여기서 그냥 적당히 적게 그러면 적게 들어갑니다. 그럼 제가 얘를 살짝만 one, two, three, four 걷고 걷고 일 그럼 구십 도밖에 못 가. 백팔십 도만. 근데 제가 한 삼백육십 도를 가고 싶다. 예를 드는 겁니다. One, two, three, four. 많이 꼬면 삼백육십 도. 그러니까 이거는 남자 리드에 따라서 그 대신 여자는 바깥 스핀, 밖에서 돌기 때문에 남자가 너무 많이 회전하면 여자는 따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적당히 한 백팔십 도 정도. 다시 one, two, three, four 걷고 걷고 three, four. 이때 여자하고 남자가 마주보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one time에 아까 제가 여자는 구십 도라고 그랬어요. 남자는 사십오 도, 여자는 구십 도 해서 드로우어웨이 보내주는 동작. 이렇게. 자, 여자 한번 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자, 여자는 다시 왼발이 안쪽으로 one, two, three, four 회전하면서 왼발이 안쪽 걷고, 이게 위는 걷고 three, four 정도 그런 뒤로 one, two 전진하면서 사이드 three, four 이렇게 합니다. 지금 번호로 따지면 한 십 번까지 왔는데 아마 동작이 여자 거 남자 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길어집니다. 길어지고 아마 그 자이브를 하신 분은 요 동작을 안 하신 분은 이거 자꾸 해도 잘 이해가 잘 안 될 겁니다. 안 되는데 그래도 이제 우리 이제 코로나 요거 조금 잠잠해지면은 우리 문화센터에 저희가 처음부터 다시 이 동작을 예전에 했던 거는 그렇게 작년에 했던 건 다 버리고 전 새롭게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아침저녁으로 겨울 맛이 조금 납니다. 항상 늘 제가 거의 막 거의 열 달째 똑같은 이야기를 반복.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 세상이 뭐라 그래도 내가 건강해야 내가 있어야 세상이 존재하는 거니까 무조건 자기 관리 잘 하시고, 이제는 마스크도 완전히 하나의 필수품입니다. 이제는 이거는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됐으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